아니 잠깐만, 이거 지바겐 아니야?
지바겐이죠. 근데 이 차가 단종됐어요. 단종. 프리미엄 엄청 붙었어요. 말도 안 돼요. 막 이억 사천, 막 이억 사천오백 막 이렇게 팔아요. 헤이딜러에서 이억 천팔백만 원 매입한다고 견적이 나왔어요.
가격이 얼만데?
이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제가 인수를 할까도 진짜 고민을 했었어요.
어, 이거 뭐야? 어? 아니 시끄럽게 왜 시동을 켜놨대? 아유, 뭐야? 뭐 네 차야?
아, 안녕하십니까. 아, 잠깐만요. 차 바꿨어.
진짜로?
네.
차를 바...
전재산을 탈탈탈탈 털어서 차를 바꿔버렸지.
어. 아니 잠깐만, 이거 지바겐 아니야?
지바겐이죠.
일단 시동 꺼봐. 너무 시끄럽다. 어. <laughs> 아니 진짜로 바꿨다고 차를?
성공의 상징.
아니 너무
아자차카가 이 정도면 이제 성공을 하지 않았습니까?
야 너무 이르지 않아? <laughs> 아 그러면은 집을 빼고 여기 차에, 차에서 지내는 거야?
집은 천에 칠십짜리를 바꿨어요. 전세에서 천에 칠십짜리를 바꾸고, 어차피 제가 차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차는 좋은 걸 좀 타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가 있습니다.
어. 어 진짜 네 차인가 보네. 저 가, 가려놓은 거 보니까.
네. 걸어놨잖아요. 남의 차에도 이거 어떻게 가려놔요?
아니 이거 잠깐만 너무 과하지 않아?
그리고 지바겐 사면서 시계도 하나 샀어요.
아 시계 애플워치야?
네, 김규형 이거 아이워치라고 하던데.
아이, 아, 아이워치?
네.
자연이가 드디어 아이워치를 샀습니다.
아이오칠 뭐야?
아이워치.
애플워치.
아니,
줄이 주황색이잖아요. 에르메스 스트랩. 된장의 길을 걷고 있죠. 어때요, 차?
아니 차 너무 이쁘지?
그리고 차도 상겸해가지고 리뷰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제가 리뷰도 자신 있는데 자꾸 사람들이 이제 좀 바보 딜러다, 저 새끼 차 키로수도 모르고 가격도 모르고, 물론 형이 만든 <laughs> 그 이미지지만 아무튼 리뷰 좀 한번 해보려고.
아니
지바겐 리뷰.
아니 근데 지바겐도 지바겐인데 너 왜 정장 입고 왔어?
지바겐을 탄 거 자체가 <laughs> 패딩 좀 <laughs> 너무 카메라 이렇게 막 하지 마요.
에어, 에어백이야 이거는? <laughs> 상가집 갔다 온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유튜버들이 하는 거 다 따라하네 지금. <laughs> 지차도 공개하고.
아니 자꾸 이제 요즘 제가 나이가 이제 서른다섯인데 어린 친구들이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좋은 차를 타고 다녀요.
어.
저 짜증이 나잖아요. 화가 나요. 자격지심이 생기고 그래서 사버렸. 찌가 아니라 자 말이 안 돼요.
어. 그럼 그렇지 뭐.
말이 안 되고 어, 오늘은 이 지바겐을 팔려고 팔려고 왔어요.
어, 매입하는 거야 그러면?
매입은 아니고 지금 보면 여기 매매단지가 아니에요.
어.
고객님이 사시는 곳이에요. 고객님이 영상을 막 보시다가 자기 차를 이제 팔려고 이제 매입을 딱 해달라. 제가 현금으로 매입을 하게 되면 감가가 너무 크죠.
그치.
이게 지금 신저가가 뺄 거 다 빼고 이억 천육백이에요.
그치.
정확하게. 보통 이억 천육백 말하는 사람이 있고 천칠백 말하는 사람 천팔백 말하는 사람, 아무튼 그 테두리거든요. 에디션이 아니니까. 근데 이 차가 단종됐어요. 단종.
이제 벤츠가 전기차로만 다 바꾼다 해가지고 이십일 년이 마지막.
그쵸. 마지막 모델이에요.
어.
이것도 이십일 년식.
완전 신형이네 이거.
근데 아무도 제가 이제 팔고 사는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고객님의 손실을 최소한을 위해서 오늘 컨텐츠 하나 준비했어요. 앞으로 이 컨텐츠가 잘 되면 이 컨텐츠 계속 하려고. 이 컨텐츠는 제가 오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laughs> 싸게 사자 자차카 어떠세요?
아, 싸게 사자.
<laughs> 싸게 사자 자차카.
아.
그러면은 이걸 네가 지금 매입을 안 하고 그럼 어떻게 판다는 거야?
차량이 중고차 매매 상사에 입고되는 순간 부대비가 막 붙기 시작해요.
그렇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딜러가 전산에 올려놓고 중개 딜러가 또 붙어요. 중개 딜러가 또 붙으면 가격이 또 올라가겠죠. 그럼 차를 무조건 비싸게 사는 거예요. 싸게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중개인이고 지바겐의 차주분이 계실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이거를 찾으실 실구매자분만 있으면 돼요.
아. 아, 그럼 위탁이네?
그렇죠.
아.
위탁인데 차를 갖다 놓으면 다시 나오기가 너무 힘들고 부대비가 와르르 붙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이제 고객님들이 손해를 엄청 많이 보잖아요.
그렇지. 아, 그러면은 지금 차주의 그 집에다가 여기다 세워놓고 만약에 사게 되면 와서 이제 갖고 가는 거지.
그렇죠.
차 보고.
그렇죠. 자, 그럼 이 차를 그대로 세워놨다가 주행거리는 소폭 상승 타시니까 어, 소폭 상승하지만 싸게 살 수 있는.
살 수. 어. 근데 오늘 오늘 잠깐만 좀 비켜줘봐. 나 이거 한 바퀴만 좀 둘러볼게. 그냥 한 바퀴 좀 둘러볼게.
네.
야, 진짜 하얗다. 바이터보 엔진에. 야, 그냥 보기만 해도 좋다, 이 차는. 아니, 휠도 어쩜 이렇게 깨끗하지? 야, 별표. 이야, 별표. 지금 한 바퀴 둘러봤는데 이거는 거의 신차급이 아니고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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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차네.
남녀노소 가릴 거 없이 정말 인기가 많은 모델이잖아요.
와. 어.
솔직히 제가 인수를 할까도 진짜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아직 일러.
잃는 게 아니라 가능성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네가 지바겐 타면 그 G가 꼴값의 G인가?
자, 이 차 근데 가격이 제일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게 저랑 고객님 간에도 가격이 좀 조율이 좀 어려운 상태예요. 제가 이 차를 픽한 이유고 고객님한테 양해를 구해서 촬영을 한 이유는 뭐냐면, 대부분 좋은 차를 사기 위해서는 긴 개월수의 할부를 끊잖아요. 근데 고객님은 돈이 엄청 많으신가 봐. 할부를 별로 안 했더라고. 리스를 삼십육 개월밖에 안 하셨더라고.
오,
그래서 지금 잔여 개월수가 이십이 개월, 한 달에 나간 납입금이 사백십삼만 원. 근데 사백십삼만 원 안에는 이자까지 포함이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년치만 더 내시면 돼요.
이십이 개월이지.
그렇죠. 이 차를 만약에 제가 이억 이천에 판다 쳐요.
음.
이억 이천이면 일억 천만 원이 고객님 통장에 들어가면 되는 거고.
이억 이천에 팔면은 일억 삼천 정도가 들어가야지.
그렇죠. 아, 그렇죠. 일억 삼천이 들어가야 되죠.
나머지도 팽당 치려고 또.
아, 이천 빵 했으면 지바겐 샀다. 일억 삼천이 고객님 통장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
나머지 그 리스 할부 계열수만
그쵸. 그대로 끌어가면 되는 거예요. 계약자를 바꿔서 내가 이십이 개월의 계약을 마무리를 짓는다. 내가 끌어안고 한 달에 사백십삼만 원씩 내면 돼요. 한 달에 사백십삼만 원 차를 몇 대 팔으세요? 열두 대에서 열세 대 팔아 사백십삼만 원인데 한 달에 사백십삼만 원을 이 차로만 내시는 거예요. 현타 오죠.
일 년에. 아니 거기다가 지금 이거 단종돼가지고 프리미엄 붙은 걸로 알고 있는데
프리미엄 엄청 붙었어요. 말도 안 돼요. 막 이억 사천, 막 이억 사천오백 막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이 가격이 애매한 거예요. 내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차 헤이딜러에서 이억 천팔백만 원 매입한다고 견적이 나왔어요.
이거를 아 이백만 원 더 주고 매입을 한 거네?
네. 신차가가 이억 천육백만 원이라니까요. 네.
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 고객님하고 조율된 가격이 얼마인데?
아무래도 그 헤이딜러보다는 더 받아들여야 되니까 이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억 이천오백?
네. 왜냐면 신차가가 이억 천육백만 원인데 일 년을 타셨다 해서 키로수가 만...
아, 맞아. 키로수를 봐야겠네.
네.
키로수를 안 봤네, 지금.
너무 비싼 차여갖고 당황스러워가지고. 만 사천팔백 킬로미터.
만 사천팔백?
네, 만 사천팔백 킬로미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출고하셔서 딱 일 년, 진짜 만 일 년 딱 타신 거잖아요.
아, 진짜네.
만 일 년.
어, 딱이다.
일 년을 타셔도 천만 원의 프리미엄을 감수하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백만 원, 이백만 원에 크게 의미를 두지 마세요. 왜냐면 이 차가 매매 상사로 입고되는 순간 엄청나게 더 붙어서 딜러가 이억 삼천에 올려놓고 이억 이천오백, 구백, 이억 이천팔백, 칠백, 육백 계속 내려갈 거예요.
더 붙지.
그거 계속 기다리면 찾아볼 수 없잖아요.
그렇지.
차라리 저희가 요렇게 파서서 내가 프리미엄 오백, 육백 주고도 내가 타고 싶으면 사는 거예요. 어, 돈 천만 원 주고도. 저는 프리미엄이 천만 원 이상은 너무 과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쵸?
어, 딱 적정 금액이다, 진짜.
뭐 상한 스케줄표나 요런 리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그걸 전달해드리고, 심사가 들어가면 그때 고객님 전화번호를 연결을 시켜드릴 거예요. 심사가 들어가면. 왜냐면 고객님은 일반 직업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산다고 그냥 해서 전화번호를 드릴 수 없잖아요. 그렇지. 승계가 들어가서 이분이 된다 라고 하면 고객님과 연락이 하실 수 있고, 중간에 제가 연결해 드릴 수도 있고, 요거예요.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시는 분한테 백만 원, 타시는 분이 백만 원, 아, 이억대 차들을 타드리니까 이렇게 해서 백만 원씩 받기로 했고, 실구매자가 나타나셔서 금액을 조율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는 이 정도 금액에 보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금액부터 먼저 컨택을 하시고 승계를 넣어주시고 제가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좀 연락 좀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차 진짜 너무 괜찮다, 그죠? 카니발이에요. 카니발 구 인승 아니고 칠 인승.
오, 이거야? 아.
리무진 브이아이피는 발판이 있어요. 저 들어가 있을 건 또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 선불 카드인 것 같아요. 또 서비스 드려야겠다.
아, 있고, 어, 흔적이 없는데?
버튼도 기스 하나 없잖아요. 제가 봤을 때
야, 이건 진짜 땡 잡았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땡 잡았다.
어,